열차가 탈선하면 삼 초 안에 생사가 갈립니다. 그 순간 가만히 있으면 더 큰 피해를 입습니다. 열차가 흔들리기 시작하거나 비상제동이 걸리면 최대한 낮은 자세로 몸을 고정해야 합니다. 가능하면 앞좌석이나 테이블에 팔과 머리를 붙이고 웅크리는 자세를 취하세요. 핸드폰 떨어뜨리지 마세요. 핸드폰이 곧 구조 요청 수단입니다. 좌석 방향과 반대쪽으로 밀리는 충격이 올 수 있기 때문에 발을 고정하고 두 손으로 앞을 단단히 잡는 게 핵심입니다. 탈선 직후 유리창이 깨지거나 짐들이 날아올 수 있으니 머리 보호가 가장 중요합니다. 백팩이 있다면 머리 뒤에 대고 엎드리는 게 가장 좋습니다. 탈선 후에는 함부로 밖으로 나가지 말고 화재, 이 차 충돌, 전기선 여부를 먼저 확인해야 합니다. 차량 내 안내방송이 없을 경우 출입문 근처에 수동 개방 장치로 탈출하되 바깥 상황을 먼저 확인한 후 이동하세요. 열차 사고는 한 번 나면 크게 다칩니다. 탈선 순간 본능보다 훈련된 대처가 생명을 살립니다.